이 새끼 뭐야 이거? 야, 너 집 어디야? 어디야? 일로 와봐. 아, 이거 강아지. 어, 큰일 날 뻔했네. 네. 아이씨. 혹시 강아지 키우세요? 예. 오, 얘 나와 있는 것 같은데? 흰 색깔. 아, 예. 얘 비 맞고 있어요. 예. 메앙. <laughs> 메앙. 비켜주셈. <laughs> 여기 2층이 아닌가? 어, 비켜주셈. 어우, 죄송요.
메앙. 메앙. 메앙.
빨리 와. 빨리 와. 이쪽으로 와. 빨리 엄마한테 가. 빨리, 이렇게. 빨리 엄마한테 가. 빨리, 빨리. 빨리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엄마한테 가. 데리고 가. 어, 멋있다. 잘하네.
어디 비키냐고! 아니잖아, 씨발놈아. 나 진짜 야, 나 진짜 씨발놈아 어디다 비키냐고! 어쩌라고, 씨발놈아! 야, 법이야 이게?
아, 유부남인데 또 당신 큰일 나기 싫으면은 헤어지라고 그러다가 뭐 큰일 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심적으로 좋지 않으실까요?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어떻게 참고 사세요?
막 처음에는 한 일주일 동안은 막 울면서 다니고 눈 아예 앞이 안 보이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었어.
네. 아, 그래요?
개새끼 나쁜 새끼 했어 하면서 그냥.
아, 그렇죠.
아니 어떻게 되냐면 젊을 때 만나가지고 지금 늙었잖아 이제 내가.
네.
근데 지가 책임진다 그러고 다 했으면은 책임지고 했어야지. 지금 지 엄청 놀았어 걔가. 우리 신랑이 엄청 놀았는데 내가 다 먹여 살리고 용돈 주고 집에다가 엄마한테다가 김치 해다 주고 뭐 명절 때면 뭐 해다 주고 뭐 해다 주고.
아,
어머 세상에. 근데 이제 와서 좀 살만하니까 저런다?
예, 얼른 그거 뭐 재산이 있으세요? 아저씨가?
없어. 재산도 뭐 집 한 채 있고 그냥.
그거라도 나눠 먹어야죠, 그러면.